강의 시작할게요. 자, 오늘은 N자 파동 마지막 시간. 자, 어제 했던 것처럼 N자를 할 때 우리가 요렇게 해서 어제는 이제 요중에 이제 음봉이 있는지 보고, 그쵸? 했잖아요. 오늘은 조금 응용을 해가지고 요 기간을 좀 길게 하는 거랑, 그래서 다시 이렇게 크게 돌리는, 뭐 이십 일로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네, 요거를 어제랑 다른 방법으로 하는 거 두 가지에 대해서 해볼게요. 일단은 L 어디 갔어? 네, 조건 검색 보면은 여기서 이제 시세 분석에 들어가는데, 기준봉을 우리가 수동으로 하려면 여러분 공부할 겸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기간 내 등락률로 하면 되죠. 그렇죠? 기준봉을 예를 들어서 이십 봉 안에 기준봉이 나왔다. 기준봉을 십오 퍼센트로 하면 일봉전 기준하고 이십 봉 십오 퍼센트 이상 시가 대비 종가, 그렇죠? 이렇게 하면 쫙 나오죠. 팔십구 종밖에 없네. 이야, 이거는 재밌는 게 뭐냐면 일봉전으로 한 건데 오늘 간 종목도 많네요. 그렇죠? 확실히 기준봉 나온 종목들이 잘 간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죠? 그래요, 안 그래요? 다들 주무시러 가셨나? 음? 가는 종목들이 잘 가는 거죠. 요 중에, 요 중에서 이제 음봉이건 양봉이건 신경 쓰지 말고 요 기준봉을 돌파하는 거는 똑같은 요걸로 잡으면 되겠죠. 기준봉에 있는, 음, 그렇잖아? 그렇죠? 그래서 뭐 기간 내 기준봉 주가 돌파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똑같이, 아, 신법 강의한다 그랬어요? <laughs> 그랬구나. 깜빡했네. 음. 하지 말까? 기왕 하던 거니까 해야지. 아, 역시 늦게까지 축구본. 음. 이십 봉 이내에서 가격 기준봉 시가 대비 주가 등 등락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기준봉의 종가를 영봉전 상향 돌파, 이러면 이렇게 쭉 나오죠. 보면은 대보마그네틱, 이건 뭐 어제 기준봉이 나왔으니까 선익 시스템, 레몽, 백스터. 근데 여기서 팁을 알려드리면 어제 종가가, 예, 지금부터 이제 팁이에요. 어제 종가가 어떤 걸 잡으면 되겠어요? 일봉전, 음? 자, 이거, 이거, 이것도 이걸로 하면 되겠죠? 기준봉에 있는 걸로. 여기 보면 근접률이 있어요. 근접률. 그쵸? 이거 뭐 거래량으로 해도 거래된 거예요. 요걸 또 팁을 하나 알아두세요. 일봉전 이십 봉 십오 퍼센트 이 디폴트로 그냥 삼백억 합시다. 기준봉이 종가에 영, 일봉전 종가가, 그쵸? 일봉전 종가가 음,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내 근접. 자, 요렇게 하면 한 종목도 안 뜨네. <laughs> 요런 건 없었나 보네. 음, 마이너스, 오늘 돌파하니까 없지, 당연히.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내 근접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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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안 뜨네. 십오 퍼센트 이상. 기준봉이 종가에 일봉전 종가가, 이게 왜 안 뜨지? 뭐가 잘못됐나? 음, 어, 요거 빼고 하니까 뜨네. 일봉전 종가가, 그쵸? 오 퍼센트 이내 근접. 자, 요거를 한번 보면, 종목들을 한번 보면, 동방, 그쵸? 이 기준봉에 이 근접해 있는 거를 찾는 거죠, 이건. 오늘도 올라갔었죠. 금강공업, 에너토크. 그쵸? 이게 왜 안 뜨냐면, 이게 보시면은, 이게, 이게 고가가 없어요. 음? 이게 고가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고가가 없단 말이야. 만들려면 그것까지 만들지. 오늘 고가가 상향 돌파했던 종목들 하면 나중에 찾을 수 있는데, 그래서 일단 이거 빼고 한번 볼게요. 금강공업, 에너토크, 음? 이렇게, 그쵸? 어. 핑거, 핑거도 올라갔었잖아, 그쵸? 어, 요거는 요날 올라갔었죠. 요것도 올라갔었고, 그쵸? 그래서 일봉전 이십 봉 이내, 음, 십오 퍼센트 기준봉이었을 때 종가가 상향 돌파. 원래는 이거까지 넣어야 되죠. 그 다음에 기간 내 등락률이, 아, 이것도 오 봉 이내로 돼 있네. 음, 일봉 기준 이십 봉 이내 시가종가. 이렇게 하면 뜨겠다. 예, 상신 이디피 하나 떴네요. 그쵸? 여기가 기준봉이고 이십 봉 내, 그쵸? 돌파. 그, 요렇게 하면 이게 떨어졌다 올라간 걸 당연히. 왜? 이 세 번째 이것 때문에 그렇죠. 근접률로. 종가의 오 퍼센트 이상 근접. 이걸 십 퍼센트로 하면 좀 더 많이 뜨겠죠? 어, 오늘은 한 종밖에 안 뜨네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여기 근접해 있단 말이야. 음? 나 혼자 떠드는 것 같다, 오늘도. 이해된다, 일 번. 다들 월드컵 보고 졸려갖고 다 주무시러 갔구만, 또. 예? 음. 이철님, 결국엔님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쵸? 음, 이십 봉 내 종가, 이게 오 퍼센트 근접이니까, 뭐 근처에 있는 거죠, 여기. 요 살짝 위에 있어도 상관없는데, 오늘 돌파하는 거니까 밑에 있었다는 거죠. 그쵸? 오늘 돌파하는 거니까 밑에 있었다는 거고. 그러면 굳이 음봉을 안 줘도 된단 말이야. 요런 게 팁인 거죠.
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이거는 뭐 꺽쇠형도 잡을 수가 있고 살짝 살짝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놈도, 어쨌든 오늘 잔인하게 돌파하는 <laughs> 당돌하게 돌파하는 애들을 잡는 거다 이거죠. <clears throat> 아시겠죠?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주에는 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익절님, 자유로운 선택님, 이시연님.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그 시간에 듣는 거랑 녹화로 듣는 거랑 집중도가 틀린 거 아세요 혹시? 강의는 실시간으로 들어야지 듣는 맛도 있고 집중력이 다르죠. 현장감이라는 게 있어요. 그게 우리의 기억력을 더 강하게 만든다는 거. 그래서 웬만하면 실시간으로 듣는 게 낫죠. 녹화는 또 혼자 들으니까 긴장감이 떨어져가지고 또 딴짓하면서 들을 수도 있고, 음, 그래서 아무래도 오래 남지가 않죠. 음. 음.